부디 다음 생에는 음, 갑부집에서 태어나시길. 자, 이거를 손잡이를 껴가지고 다음 생에는 돈 많은 집에서, 아니면 돈 많은 집으로 시집가세요, 아줌마. 사용. 돌려. 누르고 있잖아, 돌려. 얼쑤. 얼쑤. 돌렸고. 자, 세이브 한번 하죠. 어, 느낌이 안 좋으니까 느낌이 세 지금. 세이브 한번 할게요. 자, 일단 새로 게임을 시작한 지 지금 한 시간 반 지났지? 삼십사 분. 음. 새로 시작해가지고 아까 전에 우리가 날린 시간들이 한 뭐 한 시간 반 정도 되니까 더럽네요 진짜. <laughs> 이거 뭐야? 엠블럼. 오케이 오케이. 엠블럼. T. 이거 순서 없겠지 설마? F. 아, 지가 알아서 들어가네. 오케이 오케이. 야, 주인공 인생 역전했네. 이거 팔면 얼마야 이거? 어? 잠깐만. 이건 또 뭐야? 안 열리고. 자, 들어갑시다. 자, 또 해. 세이브해. 오케이. 이건 뭐야? 뭔지 모르겠네. 자, 읽어보자. 큰일 났어. 전류망이 불완전한 것 같아. 입구까지는 전류가 닿는데 그 이후는 영. 우선 대형 전지로 이것저것 작동할 수 있게 해놨으니 여기 설, 여기 설비가 완료될 때까지 쓰라고. 대신 마무리는 확실히 해도. 아, 그리고 마인카트가 작동시킨 후 초반은 괜찮지만 달리면 달릴수록 속도가 빨라지니 조심들 하라고. 이 뭔 개소리야. 걱정 마세요, 엄마. 그는 엄청난 분이에요. 임상실험이 필요한 시점에서 우리의 실험은 계속 지체됐어요. 그때 그가 나타나 말했죠. 자네들은 유능한 연구원들이고 나는 살 만큼 살아봤어. 만약 잘 되면 나는 젊음을 얻을 수 있으니 해볼 만한 도박 아닌가? 이러고 있는 동안 한 사람이라도 더 구할 수 있다는 걸 기억해. 날 실험대로 올려. 어...
무슨 일이 있어도 절대 움직이지 마. 더글라스? 더글라스 맞죠, 이거? 약을 투여하는 순간 원장님의 몸에서 수만 가지 일이 일어나. 기쁨, 슬픔, 분노, 흥분. 전신의 세포는 물론 뇌까지 반응하기 때문에 제어가 힘드실 거야. 때문에 주변 환경에 약간의 변동에도 실험 결과는 달라져. 다들 할 수 있지? 좋아. 좋긴 뭐가 좋아. 대답 아무도 안 했는데. 기분은 좀 어떠신가요? 막상 닥치니 긴장되는군. 정말 후회 없으십니까? 물론. 이 실험으로 인해 적정 수치를 찾을 수 있다면 그게 얼마나 큰 성과인지 잘 알잖아. 그나저나 다들 주의사항 숙지했지? 그럼요. 좋아, 시작하지. 드래번? 준비됐어? 오케이. 좋아, 시작하자. 꽤나 기분 좋군. 괜찮으십니까? 아직이야. 투여 가능하십니까? 좋아, 계속해. 기모찌. 투여하면 이 정도는 늘 있는 반응이잖아? 기분이 너무 좋아. 아직 몸에 바, <laughs> 아직 몸의 변화가 느껴지질 않아. 알겠습니다. 투여하겠습니다. 다, 다들 무, 무슨 일이 있어도 이, 으, 절대 움직이 마. 윽. 다들 가만히 있어. 진정되셨어. 괜찮을까요? 괜찮으실 거야. 보통은 투여 후에 죽거나 몸에 변화가 나타나야 하는데 원장님은 안정된 상태야. 쉬실 수, 쉬실 수 있게 자리를 비켜드리자. 그 후 실험엔 가속이 붙었어요. 피와 먼지 때문에 읽을 수 없어. 에이든으로부터. 내용들이 어... 이 뭐야? 체스말. 네, 식사 맛있게 하셨습니까? 자, 일단 이렇게 되면은 그거네. 일단 그 집에서의 일은 끝난 거야. 어, 그죠? 집 뒤편의 연구소에서 할 일을 찾은 거죠, 이제. 근데 난 이게 뭔지 모르겠네. 이게 뭐 연결돼가지고 왔다 갔다 하는 건가?
이거를 다시 올려봐. 올리면? 딱히 변화, 변화는 없는데? 이건 뭐야? 뭔가 변하거나 이런 건 없어요, 또 딱히. 체스말. 두 개째요. 원장이 그 남자 괴물인 듯. 아, 진짜요? 음. 왜 뭐야? 왜 안 먹어지지? 도르래가 왜 여기에? 도르래가 있어. 아, 잠깐만. 이거 지금 뭐, 가서 들어가서 먹어야 되는데. 아, 끝난 게 아니네 또. 아. 게임이 좀 볼륨이 좀 있네요. 그죠? 어, 그냥 간단히 하고 끝낼 그런 게임이 아니야. 딱 보니까. 어, 왜 플레이, 평균 플레이 타임이 네 시간, 다섯 시간, 다섯 시간인지 알겠네요. 어, 게임이 짧은 게임이 아니었어. 어느 정도 이제 좀 볼륨이 있는 게임이었어. 자, 나름 뭐 똥게임이든 뭐든 다 좋은데 제발 마지막에 막장 엔딩만 아니면 돼요. 어, 이게 뭐야? 엔딩만 막장 아니면 돼. 재밌으면 됐지 뭐, 그지? 제이슨, 제발 좀. 너가 나와 같은 팀이었다면 너는 내 손에 반은 죽었어. 잘 들어. 이건 그냥 배터리가 녹슬지 않게 담아둔 상자일 뿐이야. 다른 사람들이 비밀번호를 잊어버릴까봐 패턴을 적어놓은 것 뿐이라고. 누가 와서 패, 이 패턴을 풀고 배터리를 가져가도 무관하다는 말이야. 그리고 애초에 이곳에 올 수 있는 사람은 너네 팀, 그리고 우리 팀뿐이니까 제발 패턴 가린다고. 빨간 펜 덧칠하던가 검은 펜으로 다른 선 좀 긋지 마. 네가 그린 선이 원래 그려진 선에 비해 얇다 해도 헷갈린다고. 이게 뭔 얘기야? 이거를 따라가라는 거야 이게? 잠깐만 보자. 따라가면 아무것도 없는데? 뭐 어떻게 하라는 거야 이거? 이건 뭐야? 자, 이거는 아까 해봤던 거랑 비슷한 것 같아요. 어. 자, 이거는 포대자루는 밀 수 없네. 문 열고. 어, 뭐 있다. 잠깐만. 뭐야?
아, 참. 아, 먹었다. 체스말. 그리고 이 아줌마. 아줌마? 뭐야 이거? 아, 석상이구나. 석상 밀 수가 없죠 지금. 낙서를 보면 알 것 같다고? 어떤 낙서? 일단 가보자 일단. 이거 뭐야? 의문의 열쇠. 아, 오케이. 자, 아까 그 자리 가보자. 이게 그 패턴 그 그거예요? 아... 일단은 번호로 번호로부터 왼쪽부터 해가지고 위에부터. 자, 마우스로 해가지고 여기가 여기가 일 번, 이, 일, 이, 삼, 사로 보면은 여기가 일, 이, 여기가 이 번, 이, 이쪽으로 오면은 이, 삼, 이, 삼, 사, 일 이렇게 하면 되나? 이, 삼, 사. 안 되는데? 이게 그렇게 쉽지가 않을 거야. 얇은 선은 아니야. 왜냐면은 네가 그린 선이 원래 그려진 선에 비해 얇다 하더라도 헷갈린다고 라고 했지만은, 아, 하나가 아니구나. 이, 삼, 이, 삼, 사, 이, 일, 삼, 사. 아, 오케이. 하나가 아니구나. 한 자릿수가 아니구나. 하나가 아니야. 몇 자리야? 하나, 둘, 셋, 일곱 자리야? 이, 삼, 사, 이, 일, 삼, 사. 아우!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도움 요정 고마워요. 자, 대형 배터리 하나, 배터리 하나 얻었고, 그 다음에 배터리를 쓸 수 있는 게 이거 뭐야? 어... 일단 몰라. 자, 들어가 봐. 이건 뭐야? 체스말. 이건 또 뭐야? 체스말? 체스말이 왜 이렇게 많아? 이건 또 뭐야? 어... 이거 뭐야 이건 또. 아, 이렇게 해가지고 다 꽂아야 되는 거야? 이거 맞아 근데? 야, 이걸 다 꽂아야 한다는 소리잖아 그러면. 아씨, 나가봐 일단. 일단 말도 모자라 지금. 체스말도 모자라요 지금. 말. 자, 아까 열쇠 먹은 거 한번 열어, 열어보자. 열쇠 먹은 걸로 이걸로. 아, 이건 이 문이 아니야. 음. 이 아줌마 목에 걸려있는 걸 빼고 싶은데 뺄 수가 없으니 참. 그리고 이게 잠깐만, 탐, 템 뭐뭐 있냐? 음, 일단 여기서 얻은 게, 여기서 얻은 게 일단 체스말 여섯 개랑 열쇠 하나. 그리고 이기, 여기 오는 길에 얻은 게 루비랑 빠루랑, 어, 루비, 루비랑 빠, 빠루. 아, 배터리도 이 안에서. 잠깐만, 이거를, 이건 뭐야? 아, 배터리인가? 잠깐만. 모양이 딱 배터리야. 그치. 넣었어. 그 다음에 이거를 키면 되나? 그렇지. 이거를 먹으면 낡은 책상 열쇠. 오케이. 책상 열쇠면 그건데? 여기 있던 거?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닌가 이거? 맞지? 맞네. 자, 그가 나에게 말했다. 여기 여덟 개의 체스말 보이지? 여기에 꽂는 즉시 지정된 경로를 따라 한 곳으로 움직여야 해. 이 여덟 개의 구멍에 체스말을 모두 채운다면 큰 선물을 주지. 쉬워 보였는데 성공한 사람이 많지 않았나 보다. 이곳이 시공되는 동안 부서지진 않을까 싶었다. 그는 개의치 않은 듯 했다. 자, 몇 개 모자란 거야 지금? 하나 모자라. 빠루로 걸어서 빼라고? 빠루로? 될까? 안 되는 것 같은데? 잠깐만. 이쪽으로 해봐. 석상이 근데 밀려. 안 되는데?
이게 뭔지 모르겠네. 이것도 걸어볼까? 반대쪽에서? 걸어봐. 안돼. 석상을 레일 위로 밀고 카트를 밀면 루비랑 바꾸자예요. <clears throat> 근데 석상 밀려면은 먼저 이거부터 해결해야 돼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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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음. 강철님은 일단 얘기 말씀 잘하셨어. 음. 그 방법이 맞는 것 같아요. 근데 그걸 해결하기 위해서는 지금 밀 수 있는 공간이 안 나오니까 이거를 석상을 빼긴 빼야 되는데 문제 석상을 빼는 게 문제야 이게. 음. 정 안 되면은 최후의 수단, 수단으로 이제 루비랑 바꾸자고 해야지 뭐. 별 수 없지 뭐. 어. 일단 여기 오는 길에 루비랑 빠루를 챙겨왔잖아. 근데 이게 의미가 없네 여기서는. 아니면 칫솔로 문대가지고 빼야 되나? <laughs> 어, 말도 안 되는 소리지. 여기는 뭐 거는 게 있어 여기에. 쇠고리. 이게 뭔지 모르겠네. 칫솔로 문대가지고 어? 그 마찰, 마찰로 인해서 뭔 개소리야 이건 또. 이걸 좀 아 밀고 싶어도 밀리지가 않... 사슬? 사슬. 제가 볼 때는 여기 들어가면 뭐가 있을 것 같긴 한데 열쇠가 빠루로 못 여나? 이거 안 되고. 그러고 싶은데 이제 뭔가 그게 없잖아. 줄. 줄이 없어. 자, 뭘 찾아보자요 한번. 이거는 체스말인데 드라이버로 해보라고? 드라이버? 알았어요. 드라이버로 한번 해볼게. 체스말은 일단 하나 부족해요. 아, 밖에. 아, 기억력 되게 좋으시다. 어. 이쪽에 여기 들어가는 문이라고?
아, 뭔... 안 돼. 문이 바로 닫혀버려 그냥. 못 지나가네. 뭐지? 강제로 써봐. 안 되네. 일단 못 지나가요 일단. 저것도 버그 아니야 또? <laughs> 자, 일단 드라이버로 빼볼게요 일단. 자, 드라이버 요청하셨으니까 요청, 요청한 대로 이제 안 되네요. 안 돼요. 드라이버 안 돼. 하... 뭔 거는 게 있을 것 같긴 한데 여기에. 미치겠네. 뭐 밀거나 이런 것도 없지 여기. 뭐야 이게? 버그 아니지 설마. 아 참. 게임 하면서 버그 때문에 무서워. 이대로 내가 여기까지 진행했는데 엔딩을 못 보는 거 아닐까? 뭐 이런 공포감이, 어 개발자분이 이런 공포감을 조성하려고 일부러 버그를 안 고치고, 어? 괴물이 무서운 게 아니라 버그가 무서운 공포 게임 아니야 또 이거? 그럴 수 있어. 농담이고 일단은 개발자분이 버그 이 정도면 많이 고친 거예요. 어. 일월달에 처음 나왔을 때는 버그가 더 심했다 하더라고. 하... 아니요, 안 나와요. 닫히는 문에 빠르로 고정하라고? 아... 될래나. 되면 좋은데. 안돼 안돼. 애초에 열리는 거 자체가 여기지. 안돼 안돼. 아, 체스말이 한 개만 더 있으면 될 것 같은데. 체스말을 어떻게 방법이 없나? 체스를 구할 수 있는 방법이? 이거 한번 읽어볼게요. 음. 아이, 이건 뭐야? 어. 마인카트는 작동시킨 후 초반은 괜찮지만 달리면 달릴수록 속도가 빨라지니 조심들 하라고. 달리면 달릴수록. 아, 젠장 안돼. 버그 맞, 버그 맞는 것 같다고? 안돼. 어떻게 해서 여기까지 왔는데. 야, 빠루로 열어봐. 아니, 열어보라고. 빠루로 열어봐. 드라이버? 아이씨. 이걸 어떻게 열어, 이걸. 이걸 열어야지 이거를 줄이 나오는 거 아니야, 이거? 줄을 구하는 게 아니라? 이거 어떻게 열어, 이거. 집으로 가라고? 왜? 갑자기 왜요? 집으로 못 갈거려? 아까 잠겨 있어가지고 문이? 뭐 나왔나? 어, 집으로 못 갈걸 이거? 아, 되나? 되나? 잠깐만. 어, 갈 수 있다, 갈 수 있다. 진짜요? 석상을 밀고 집에 간다고? 집에 가서 뭐 하는데? 아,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집에 갈 수 있네. 못 갈 줄 알았더니만. 그 귀신 아줌마 죽으면은 갈 수 있나 보다. 아, 오케이, 아, 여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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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아니야, 이거. 이거를 빠르로 열면은 오케이, 오케이. 아, 감사합니다.
이거 뭐야? 연구원증. 저 연구원증 한번 보자. 안 되네. 이거 숨는 데고. 연구원증 하나 먹긴 먹었거든요? 연구원증 하나 먹었어. 집에서 안 한 게 있나봐. 일단 빠루는 이용했고. 음. 아이, 괜찮아요. 오늘, 오늘 하나 엔딩 봐, 이거. 음. 내가 볼 때 오늘 하나 엔딩 봐, 이거. 음. 문제는 그 과정이 고통스러울 뿐이지. 플레이 타임 얼마 안 될걸요, 지금? 아. 플레이 타임이 두 시간 됐네, 딱 두 시간. 진짜? 옷장이요? 아! 만약 이 메모를 누군가 읽고 있다면 나는 이미 죽은 거겠지. 이 손 너무 처절해 보여. 아무것도 없는데? 잠깐만.